매일 일만 하거든요, 제가. 음. 뭐 아빠가 나한테 얘기해주던 이야기, 옛날 이야기 막 이런 게 지금 내 나이에도 되게 좋은 감성으로 남아있단 말이야. 이왕이면 갈 거면 그런 뭔가 의미 있고 값진 여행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완벽했던 것 같아요. 그, 그때 여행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서핑을 해봤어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멍게도 처음 먹어봤고.
엄마 왔다야 왔다야 하나부터 열까지.
둘이 온천 같은 데 간 것도 처음 가봤고. 씻을 때 몸의 부위 중에 어디부터 씻어요?
어. 이부터 닦고.
저는 이빨 마지막에 닦아요. 저는 모든 사람들이 양치를 나중에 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의외더라고요. 음. 네. 처음 가본 여행이었기도 했고 앞으로의 여행도 기대되는 벌써부터 그런 것들이 있죠. 이번에 바다 갔었잖아요. 산, 산 속에 가보면 안 돼요?
나는 빨리 내일부터 끝났으면 좋겠다. 지난번 여행은 거의 완전 풀 패키지였지. 여행은 같이 가는 건데 내가 왜 얘 해달라는 걸 다 해주고 있지?
이번엔 제가 리스트를 쫙 뽑아왔습니다. 일단 산으로 가서 사나이의 여행 같은 느낌? 남자, 남자들의 여행. 뭐 물고기도 그냥 바로 잡아서 탁 해가지고 먹고 그냥 센 걸로 계곡에 입수해서 노는 거죠. 차가운 물에.
나는 생각보다 정적인 걸 좋아해. 하지 못했던 걸?
그거 이름 뭐예요? 그거 그거.
뭐 남의 인터뷰하는데 지금 여기 오셔가지고
내가 아까 침낭 뭐라 얘기했잖아요. 침낭 백패킹?
백패킹, 백패킹.
백패킹.
아, 진짜 백패킹 무섭다 쟤. 잠깐만요. 통화만 하고.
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
일이 터졌습니다. 일이 터졌어요.
남자, 남자들의 여행.
신났어, 신났어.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을 찾아 그곳으로 와우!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고비 또 고비 빰빰빰빰빰빰빰.
그 즐거운 여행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쇼핑!
즐거운 마음으로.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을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떠나요.
즐거운 여행.
동원아, 경치 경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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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대박이다. 나무. 와.
대박이다.
해발 천 미터. 천 미터.
천 미터라고? 미치지 마.
신나게 가자.
고고고고.
힘차게 가자.
와.
어, 어. 어.
어? 나는 생각보다 정적인 거 좋아해. 근데요, 동원이 하자는 거, 아, 솔직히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부르던 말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거기 거기 수도. 오.
재밌다. <laughs>
신났어 신났어.
<laughs> 아, 좋네. 날씨도 좋고 공기도 좋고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이래저래 좋았던 거야.
아무튼 이래저래 좋았던 거야. 어. <laughs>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아무튼 이래저래 좋았던 거야.
기분도 좋고 이래저래 좋았던 거야. 어, 좋아 좋아.
잘한다. <laughs> 산에 오니까 좋아?
좋네.
좋네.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아니요. 자, 삼촌 그쪽에서 찍어요.
응. 왜?
이렇게 오토바이 나오게.
동원이 하자는 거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하나, 둘, 셋. 오, 잘 나온다.
멋있네.
하나, 둘, 셋. 오케이.
오.
좋지 않아요?
오, 좋네.
네.
산에 오니까 좋아?
좋네.
좋네.
삼촌, 근데 여기 뭐 먹을 게 있어요?
응. 먹을 거 천지지. 올라가요.
도라지도 있고,
오늘은 도라지도 있고,
고사리도 있고,
다람쥐도 있고.
청설모도 있고.
야, 쑥이 있는데 쑥 해 먹을래?
쑥 있어요?
어.
어, 진짜네. 옛날에 이걸로 쑥국 해 먹었어요.
어. 니, 니가?
따가지고. 아니, 하동에서 제가 다 따와가지고.
할아버지랑? 응.
자, 이렇게 꼭다리가 요, 요렇게, 요렇게 남게 요렇게 뽑아야 돼요.
오.
요렇게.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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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먹어.
<laughs>
먹어.
쑥 맞아요?
맞아. 쑥 맞아. 조금만 먹어봐.
잠깐만.
쑥 맞아. 삼촌 줘봐. 그럼 같이 먹게. 쑥 맞지? 어?
음, 쑥 맞아요.
쑥 아니다. 쑥 아니야.
맞다고요. 쑥 맛이에요.
<laughs> 나 안 먹을래. <laughs> 그거 먹었어?
하나만 먹어봐요. 산에 이 보약인데.
음, 쑥 아닌 것 같아, 동원아.
그래요?
어. 밥 먹으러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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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삼촌, 그거 왜 자꾸 바르는 거예요?
어?
발랐는데 또 바르고.
봐봐. 야, 이거를 계속 바르니까 차가 바뀌잖아.
삼촌, 그럼 온몸에 다 발라요. 이거 많이 발라요.
그럴 생각이야.
<laughs> 어, 다 발라요.
어. 전화 받아.
삼촌!
동원이 오늘도 잘생겼어?
이상한 말 하지 마요.
어?
방송 중이에요.
어.
삼촌.
영, 영탁아 삼촌이야. 아니, 삼촌이래. 영탁아 형이야. <laughs> 삼촌, 삼촌이래.
아, 방송 중이에요?
동, 동원아 여행 가자. 어.
아, 여행 갔어요?
음.
내일 동원이랑 데이트할까 해가지고 시간 어떻게 되나
아.
저희 여기서 일박 이일 하고 가야 돼요.
어, 동원이 내일, 내일까지.
그래?
어.
예.
아, 내일 같이 운동 갈까 했더만.
그래, 아, 그래도 영탁 삼촌밖에 없네.
아하. 그쵸.
아, 뭐 먹어요?
이제, 이제 점심 먹으러 가.
아, 맛있게 잡수고 오십시오.
음. 그래.
서울 가면 연락할게요.
가서, 어, 가면서 동원이 전화할 거야.
아야.
네.
점심 먹어.
네,
응, 응.
어이.
가자. 동원아, 열어줘. 와.
오!
봤습니까?
오!
이게 바로
이거 이거 올리는 거야, 창문.
내리는 게 더 나아요.
아니야, 원래 올리는 거야. 내리면 창피하다고 그랬어. 내릴래? 우린 내릴까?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오케이.
안 창피해요. 이게 이 트렌드라는 거.
자, 출발!
자, 출발!
고!
오호호호호호.
우와.
좋구먼.
자,
아니, 뭐 먹을 거예요?
가보면 알아. 너 그리고 나 예전에 나랑 먹었었어. 어.
자, 널 데리러 가, baby, let's ride.
뽑았다, 나 데리러 가.
에이.
예. 오.
어서 다 달리자, 어디든 괜찮아, baby, let's ride.
예. 허, 허.
말, 돈 벌어서 데리러 간다고 너는 그냥 몸만 오면 돼. 쥐뿔 하나 없어도 날 믿어주던 사람들에게 확실히 보답해. 와우, 벚꽃 제대로.
와. 이거 벚꽃 관련된 노래 없습니까?
벚꽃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설마.
그대여, 그대여, 그대여.
그대여, 그대여, 그대여.
벚꽃이 이렇게 와.
와. 너무 좋다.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우리 차 타고 가요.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laughs>
Oh yeah.
어떤가요? 아우, 선곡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하하하. 이 친구 연구 많이 갖고 왔는데? 자네, 자네 선곡 맛집일세.
아, 맛집이 있어.
네.
꽃이 언제 피는지 그딴 게 뭐가 중요한데,
하, 하.
날씨가 언제 풀리는지 그딴 거 알면 뭐 할 건데. 아버지 술 한잔 걸치시면 단골 레퍼토리
우리, oh, no. 그래서 싫어.
올드해서 싫어 촌스러운 뻔한 멜로디.
이,
알앤비부터 힙합에 재즈까지
힙합의 재즈까지 내가 점점 이상해. 내 옷 같은 술만 먹으면
내가 이래도 되는지 불러본다.
불러본다. 사랑. 왜 이렇게 높아?
<laughs>
얄미운 나비인가 봐.
높아.
와, 창정이 진짜 높아, 노래.
동원아, 이제 선글라스 줘.
왜요?
<laughs> 이제 창피해.
아니, 나, 아, 왜요?
<laughs> 사람들 이제, 사람들. 같이 쓰지 마, 그럼. 싸구려, 싸구려, 싸구려.
내가 쓸 건데, 내가 쓸 거예요. 아, 왜요? 나 창피하다고요. <laughs> 팝송가 샹송가 재즈인가요?
근데 요즘 내가 점점 이상해.
그런데 요즘 내가 점점 이상해.
아빠랑 똑같아, 술만 먹으면.
터지게 꺾어본다 사랑.
조용히, 조용히 해. 이제 사람들이 있어. 아, 야, 이거 열고 다니는 거 너무 창피한데.
안 창피해요.
그래, 여행이니까 한 번씩은 또 우리가, <laughs> 한 번씩은 또 우리가.
인사했어요. 인사했어요.
<laughs> 야, 야, 야! 손을 왜 흔들어? 아, 나 진짜 너 때문에. <laughs>
아니, 그거 아직 아니에요.
가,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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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하지 마. 사람, 사람 지나가. 너 쳐다보고, 너 쳐다보고 있어.
Let's go!
Hey! Hey! Hi, hi.
와, 꽃잎 계속 떨어진다. 봄바람이 날리며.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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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나 안 먹었어요.
그때 우리 뽕숭아 촬영 갔을 때 거기서 요만한 그 감자로 만든 알맹이 같은 거 이렇게 수저로 떠먹었었지.
찜이?
그때 삼촌이랑 먹었잖아.
그래요?
어.
어, 기억이 없지? 나, 아, 먹어봐야 되겠다, 오늘 또.
가봐봐. 맛있어. 여기.
오, 감자 옹심이.
오, 냄새 좋지? 우와.
어, 벌써 난다, 냄새.
냄새 좋다.
칼국수 냄새 나.
들어가 보자. 칼국수. 그래, 그런, 그런 느낌이야.
오.
칼국수 같은 느낌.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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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 나오죠.
네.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주문 좀 받을게요.
네. 그러면은 일단 옹심이 두 개 주세요. 네, 예.
옹심이 두 개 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옹심이 두 개 배 부르겠죠?
딴딴딴따단 빠라밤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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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빰 오빠 차 뽑았다 나 데리러 가 신나게 가자 힘차게 가자 찐찐찐찐찐이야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laughs> 네 거를 모르면 어떻게 하냐.
기다리시는 동안 저희가 직접 갈아서 만든
오.
아, 이게, 이게 감자떡이에요?
감자떡이에요.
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음, 음, 감자.
음,
음,
이거는 고소하다. 어, 그지?
음,
고소하지? 맛 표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아주 고소하고요.
음. 어, 어때요, 맛이? 네.
음, 백종원 선배님 좀, 음, 아주 고소하고요. 음,
똑같아. <laughs> 잠깐만.
아니에요.
와, 근데 진짜 똑같다, 얘. 나왔다. 아, 나왔어요, 나왔어요.
와,
야.
이런 거예요?
네.
음,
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와,
야, 먹자. 야, 맛있겠다.
와,
아, 좋아. 아, 맛있다. 어우, 뜨거워.
이 들깨 이게 맛있단 말이죠.
너 이런 거 좋아해? 들깨가루 이런 거?
옛날에 저희 집에서 다슬기 국을 했었는데 다슬기탕 그거, 그거에 들깨가루를, 예, 들깨가루를 뿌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들깨, 들깨 칼국수. 응. 어, 어, 어. 그 할머니, 할머니 가게 하는데, 어.
나 맨날 먹었어요 그거. 여기 밥 말아 먹어도 맛있다.
보리밥.
응.
이렇게 해서 옛날에 참 이렇게 적, 적셔서 많이 먹었지. 그지? 한 딱 한 숟갈. 맛있을 것 같은데?
에이, 옛날 스타일.
음.
말아 먹어야지.
어.
자, 이렇게 해서요. 파만 빼요.
파는 왜 빼?
파 맛이 없어. 자, 와, 김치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김치 올려서 옹심이, 밥, 국물 말한 걸로 딱.
음.
음,
맛있지?
이게 와,
아이고, 아이고.
이게 감자전이에요.
여기, 여기다, 여기다 좀 가운.
이렇게 이렇게 커요?
아이고.
제가 이렇게 걸칠게요.
네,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야, 많다, 많다.
진짜 맛있겠다.
네, 고맙습니다.
요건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음, 자. 아직도 바, 바닥이 뜨겁다, 야.
바삭바삭할 때만 와, 진짜 맛있겠다. 어, 조심해요. 엄청 뜨거워요.
<laughs> 뜨겁다 했잖아. <laughs> 뜨겁다 했잖아. 좀 이따 먹지. 와.
맛있다. 이거는 좀 같이 드셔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야, 뜨거울 때 드려야 돼.
음.
음식은 나눠 먹어야 돼.
이렇게. 바삭바삭한 데로 드릴까요? 안쪽에 드릴까요? 바삭바삭.
제일, 제일 뜨거운 데로 드려.
제일 뜨거운데.
어. 맛있어? 어때요? 괜찮죠?
맛있죠?
맛있죠?
네.
뜨겁죠?
제가 이렇게 뜨거운 걸 먹고 있어요. <laughs> 뜨거운 걸 먹고 있어요.
<laughs> 거봐, 내가 뜨겁다 했죠? <laughs> 응? 우리가 뜨거운 거 지금 연기인 줄 알고 있을 수도 있어.
이제 캠핑 갈 거죠?
캠핑 가야지 이제.
계곡이 있어요?
계곡 있어.
그럼 됐어요.
계곡도 있고.
삼촌 물에 들어가야 돼요, 나랑.
아, 너 이렇게 물을 좋아하니?
거기서 계곡 입수하는 걸로. 어, 물고기도 그냥 바로 잡아서 탁 해가지고 먹고 그냥 센 걸로. 가위바위보! 아! 삼촌, 삼촌, 삼촌. 삼 점 먼저 내는 사람이에요. 삼 점.
웃기고 앉아있네. 오케이, 오케이. 한번 봐줄게. 저번에도 한번 봐줬으니까. 가위바위보!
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보!
오케이.
자, 막판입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별이 쏟아지는.
괜찮아요. 내가 삼 점, 무조건 삼 점 들어가게 할 거예요.
야, 지금 가위바위보 한 거 계산하는 거니까 빨리 계산해.
기다려봐요. 아, 그래요?
<laughs> 가서.